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백십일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제가 먼저 한 절 읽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앉아주십시오. 어, 우리 지난주에 그 한나의 그 기도, 뭐 한나의 또 찬송시라고도 했었죠. 어, 그 오늘 같이 읽어보셨던 내용 앞에 나와 있는 그 한나의 기도 혹은 찬송시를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 오늘은 그 이후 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합니다. 그 같이 읽으셨던 십이 절부터 보시면은 내용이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어, 먼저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시면 그 행실이 나쁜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두 아들들이 어, 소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시면 어린 사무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시면 그 엘리의 두 아들들을 향한 어, 아비의 충고가 나오고요. 이제 이십칠 절부터 끝절까지 보시면, 어, 엘리 집안에 곧 임할, 어, 저주가 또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이 십이 절부터 마지막 끝절까지 보시면 그 참 묘하게도 그 두 가지 대조되는 그런 구도가, 어, 생깁니다. 뭔가 하면요, 그 엘리 집안과 사무엘 이 두 축, 어, 극명하게 대조되는 그 구도가 이 뒤에 내용이, 어, 내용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한쪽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어떤 그 참 어린아이, 그 풋내기 같은 인물이고, 다른 한쪽은 어, 주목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 혹은 어, 종교적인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의 어, 모습들입니다. 자, 근데, 어, 이 어린아이, 풋내기는요, 어, 떠오르는 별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주목받는 위치 내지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지는 해, 또 현실적으로 말하자면 이 버려지는 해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사무엘은, 어, 성전에 맡겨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 우리가 일 장 살펴볼 때 말씀드렸지만 그 나실인의 삶을 살고 있었죠. 어, 그리고 그 성전이란 곳의 분위기와 환경은 지금 어떤가 하면 그 대제사장의 아들 둘, 홉니와 이 비느하스, 이 사람들의 어떤 그 행적을 통해서 이 성전 안의 분위기는 결코 성전답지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어, 사무엘은 지금 그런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린 사무엘이, 아, 나중에 많은 사람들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게 됐다, 그렇게 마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반드시 또 반드시 그렇게 반듯하게 자라날 수 있었던 것은, 아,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유추할 수가 있는데요. 십구 절을 보니까 뭐라 말합니까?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다, 이 말씀이 나옵니다. 어, 이 말씀은 단순히 그 성전에 맡겨진 어린 아이, 어린 아들, 어, 이 어린 아들을 어미 한나가 정기적으로 잘 돌봐줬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또 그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한나가 이 사무엘, 비록 자기 배로 이 아파서 낳은 애지만, 어, 자기 아들 사무엘을 그냥 단순히 어떤 한 자식으로만 본 게 아니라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꾼으로 보고 있었다, 그렇게 인식했다, 그 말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떻게 해석을 하나 보니까요, 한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사무엘을 보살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자기 아들, 특별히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맡긴 이 자기 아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보살폈다, 그 뜻이란 것입니다. 어, 당연히 그럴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기도로 서원했고 또 기도로 애를 낳았고요. 또 감사와 찬송의 시도 따로 지어서 올려드릴 정도라면, 그 정도라면 분명히 이 기도로 애를 양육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치마폭에 싸가지고 애지중지하면서 또 이 뭐 그냥 뭐 스포일 시켜가면서 그렇게 길렀단 말이 아니죠. 한나가 만일에 그런 인물이었다면요, 애시당초 어, 뭐 세 살 이후에 젖대자마자 성전에 이 애를 드릴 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 한나는 자기의 아들, 기도로 나온 아들, 기도로 낳은 아들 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했다는 것이 첫 번째 알 수 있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다고 해서 아예 손을 놓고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지만 손 놓지 않고 있었다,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요, 아이를 자주 못 보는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분명한 것은 이 아들 사무엘을 위해서 늘 기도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했지만 아예 손 놓고 있었다 말의, 그 말의 뜻입니다. 손 놓지 않고 있었다 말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맡겼지만은 당연히 부모로서, 어미로서 기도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 지금 아무리 지저분해지고 있고 사무엘이 또 그런 분위기에 그대로 노출되었다 할지라도 그 분위기와 그 환경에 휩쓸려 가지 않았던 그 상황이 가능했던 이유입니다. 사무엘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은요, 전적으로 어미 한나의 기도 덕분이었고 어미 한나의 정성스러운 마음이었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아이를 길렀던, 비록 자주 못 보는 상황이었지만은 그 신앙 교육이 그나마 그 선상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사무엘상 이 장을 이런 부분을 지날 때마다 특별히 사무엘과 또 홉니와 비느하스, 이 참 이 극명한 이 대조를 이루는 이 사람들을 지날 때마다, 이 이야기를 거닐 때마다 항상 대두되는 것이 신앙교육, 특별히 자녀들의 신앙교육, 이 주제가 항상 이 부분을 지날 때마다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렸던 그런 논리대로라면요, 매 주일마다 우리가 교회 학교에 자녀들을 맡기는 분들에게 이 말씀은 똑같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아무리 교회에 우리 자녀들을 맡긴다고 할지라도 부모의 기도라든지 부모의 신앙 교육이라든지 또 이 부모의 신앙적인 습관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이 부모의 신앙적인 면에서 자녀에게 본이 되어주는 그 모습들이 교회에서의 교육보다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정말 위기를 만날 때, 정말 위기를 만날 때 우리 자녀들이 얘가 떠올릴 부모의 기도하는 모습도 없게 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애가 붙잡을 하나님이 애가 장성했을 때 혹- 혹여나 만나는 어려움, 이걸 직면했을 때 붙잡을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 부모로부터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을 보고 배웠다면 어려울 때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게 가능할 것인데 본 적이 없으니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이 자녀가 그 어려움과 그 위기를 오롯이 혼자 다 받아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혼자 견뎌야 합니다. 약을 의지하든지 아니면 사람의 도움만 열심히 찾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자녀 인생 가운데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니 뭐 어린 애가 됐든 장성한 애가 됐든 자녀를 둔 부모 입장이라면요, 부모라면은 당연히 신앙적인, 영적인 하나님을 찾는 모습, 이것들이 늘 본된 모습으로 가정 속에서 자녀들에게 비춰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자녀들이 장성했을 때 행여나 어려움 만날 때 붙잡을 하나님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보고 배운 게 없으면요, 붙잡을 하나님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여러분, 자녀들을 교회에 맡겼다고 해서 신앙 교육 다 됐다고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그런 오해, 그런 착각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요, 가정에서의 대화 중에 하나님이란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가정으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녀 주위에 아무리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사람들 뿐이라도 혹은 그런 환경뿐이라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요, 뭐 기껏 교회에서 풍선에 바람 많이 불어넣었듯이 애들 가운데 말씀을 다 탱탱하게 집어넣은 채 집에 돌려보내놨는데 다음 주일에 애들이 그냥 그 바람 다 빠진 채로 맨날 돌아오는 그런 모습만 반복되는 것이겠죠. 반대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풍선에 바람을 가득 불어넣어 가지고서 여러분 교회로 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매주 여러분 자녀들이 신앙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그 클리브랜드를 다녀왔는데요. 저희 교회 같은 교단 소속 교회에서 그리고 중고등부 아이들 대상으로 그 농구, 농구 시합이 있어가지고 어, 저희 교회 그 중고등부 애들 네 명 데리고 갔다 왔습니다. 결과는요, 두 게임 다 지고 그 남들 하는 그 수준 높은 경기만 열심히 구경하다가 어, 그냥 돌아왔는데요. 그 교회 도착해서 그 체육관 들어가자마자 애들이 너무 많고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뭐 동네 애들 다 모였던 것 같아요. 그 우리는 이제 짐이 있으니까 이제 짐을 좀 풀어 넣으려고 그, 그 농구장 옆에 있는 그 친교실에다가 이제 짐을 갖다 두려고 가고 있었는데요. 어, 저희들 뒤로 남학생 한 명이 졸졸 따라옵니다. 한 고등학생 정도 되는 남학생인데, 어, 따라와서 짐을 풀고 있는 저희들 뒤에 서가지고 이제 얘기를 겁니다. 어, 저희 교회 아이, 저희 교회 애들한테 아, 말을 먼저 걸면서 친절하게 아주 환영을 해줍니다. 어, 뭐 기껏해야 뭐 전도사님이 나오셔가지고 환영해 줄 줄 알았는데 또 전도사님은 또 게임 진행하시느라 바빠가지고 저 만날 시간이 없었고, 그런 상황에서 그 고등학생 남학생 한 명이 친교실까지 쫓아와가지고 기쁘게 환영해주고 또 말을 걸어준다는 것이 참, 어, 신기해, 신기했고요. 참 기특했습니다. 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요. 서로 이름을 나누고 또 서로 서로 짧게 대화 나누면서 어, 멋있게 게임해라, 뭐 재밌게 보내라 그렇게 말하며 사라졌는데요. 이 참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왜 신선한 충격이었냐면요. 저희 교회 애들이나 저희 교회 어른들로부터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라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신선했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었고. 우리 교회는요, 뭐 혼자 알아서 살아남아야 하고요. 또 혼자 알아서 뭐 다 그냥 적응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 아닙니까? 아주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어, 근데 그랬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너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 남학생이 막 너무 친절하게 와서 말해주고 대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어, 그런 학생을 보시면 여러분, 아, 제가 신앙이 좋다, 아, 교회에서 신앙 교육을 잘 받았다, 뭐 천성이 원래 저렇다, 아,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어, 제가 원래 신앙이 저렇게 좋았다, 뭐 저렇게 신앙이 좋아서 저런 어떤 됨됨이가 밖으로 표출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되는 것이 아니라 제 참 가정교육 잘 받았구나, 이 생각이 듭니다.
이 학생이 알고 보니까요, 우리 지난 재직 세미나 오셨던 그 최정석 목사님의 큰아들이었습니다. 제가 목사님 가정을 잘 모르지만 어, 그래도 어, 가정교육을 참 정말 잘 시켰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차 타고 오면서요, 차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 저런 애가 주일학교에 한 두 명만 있고, 저런 애가 중고등부에 한 한 명만 있고, 저런 애 같은 그런 됨됨이 어떤 성격들, 그런 어떤 모습들, 이런 분들이 우리 장년 중에 한 두 분만 계시면 이 교회가 뒤집어져도 벌써 뒤집어졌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 교회를 뭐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뭐 열심히 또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요. 여러분, 이 애가 어떤 애란 말이겠습니까? 아, 결국에는 뭐 누구나 다 해당되는 말이어야 되겠지만, 아, 우리한테는 정말 가정에서 예수를 만나는 애들이 필요합니다. 또 가정에서 예수를 보여줄 수 있는 부모가 필요합니다. 교회에서 신앙 좋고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교회에서 어른들 말 잘 듣는 아이들 물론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가정에서 예수를 만나는 애들이 필요한 것이고요, 가정에서 어른들의 모습을 통해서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를 보여줄 수 있는 가정이 정말 필요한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 실질적인 신앙 교육은 가정에서 부모를 통해 실현된다는 것을 늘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럴 때 어, 교회와 가정이 서로 잘 맞물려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이 말을 하는데 가정에서는 딴 말 하면은 그게 어디 애들한테 먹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요, 뭐 그런 모습을 꿈꿔봅니다. 우리 젊은 엄마 아빠들이 토요일 새벽 기도 때 애들 하나씩 들쳐업고 나와서 애들 무릎에 재우면서 자녀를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젊은 엄마 아빠들이 많아지는 모습을 꿈꿔봅니다. 그 가정에 소망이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부모를 통해서 결국에는 그 아이들을 들어 쓰시기 때문입니다. 어린애가 새벽에 본당에서 엄마 무릎에 누워서 자고 있고 엄마는 그런 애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습을 누가 가장 기뻐하시겠습니까? 교회 목사입니까? 아닙니다. 그 모습과 그 기억이 하나님 머리에 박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모습과 그 기억이 나중에 그 자녀가 장성했을 때 어떤 모양으로든 간에 그 자녀를 살리게 해줍니다.
우리 가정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주님 붙잡는 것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부모 되신 분들, 또 어른 되신 분들, 모든 분들이 이 고백을 가정과 교회에서 연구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고 또 적용과 순종의 차원으로 끌어올리셔가지고 여러분 삶을 통해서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을 기르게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에게, 자녀들에게 그런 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자녀들과 교회에서 만나는 아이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거 하나만이라도 철저하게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하나가 있는데요. 아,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 행적에 대해서 지금 성경에 평가하는 말씀이 나와 있는데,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요, 예배와 제사, 그러니까 예배와 제물을 바라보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시각을 말해주는데, 아, 이 말은 이 사람들로 인해서 제사와 제물의 가치가 격하됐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와 제물의 가치가 격하됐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은요, 어, 내가 예배로 우리가 쉽게 말하고 있는 그 제사, 예배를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고 어떻게 또 임하고 있느냐가 곧 예배의 가치 내지 여러분의 제물됨의 가치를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와 제물을 그 가치를 격하시켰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거를 십이 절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나 보니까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을 많이 알아야 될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경험하지 못했겠습니까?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거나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이 아비 됐던 엘리가, 대제사장 엘리가 이 아들들에게 충고를 합니다. 그 충고를 할 때 어떤 말을 쓰나 하니까 이십오 절을 보니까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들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 노하신다, 이런 식으로 충고를 했지만 이 두 아들이 아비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 듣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비를 통한 경고도 먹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전혀 경외하거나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 가지고서 이런저런 악행을 멈추지 않게 됐는데, 이 말은 그 악행이, 그 악행이 매일매일마다 버릇처럼 습관처럼 그냥 굳어져 버려, 버려가지고 웬만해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렸다는 말입니다. 이런 상태를 간접적으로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요, 이십오 절 끝에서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이 말인데, 이거, 이게, 이 말씀을 좀 오해하면요, 어, 하나님의 의도적, 의도적으로 저 엘리 집안을 완전히 버리셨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아, 그 말이 아니라 지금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들을 그냥, 그냥 방치하셨다는 것입니다. 방치하셨다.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이, 회복의 하나님이 왜 그냥 방치하셨겠습니까? 그 이유 딱 하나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만한 어떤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돌이킬 만한 가능성이 전혀 없을 정도로 저들의 마음이 완전히 강팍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예전에 살펴봤지만요, 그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 표현이 나오죠. 아니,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움직여가지고 그렇게 완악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안 보내준 거 아닙니까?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그러신 게 아니라 그 말의 정확한 뜻은 여기 똑같이 그냥 방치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돌이키고 마음을 바꿀 만한 그런 어떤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됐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리기에 앞서 혹은 예배 드리는 중에 굳어져 버린 어떤 습관이나 어떤 버릇이 없는지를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버릇과 그 습관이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의 가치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사라는 예배의 가치를 격상시키기도 하고 격하시킬 수도 있는 버릇과 습관이 여러분 가운데 예배 전에 혹은 예배 중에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요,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정말 충분한 시간을 두고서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버릇과 습관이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면 매주일 저기 열 시 사십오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예배를 위한 기도 모임, 거기에 참석을 해서라도 함께 기도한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예배 전 혹은 예배 전 혹은 예배 중에 가지고 있게 될 여러분들의 습관과 루틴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통해서 예배의 가치를 격상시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결국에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 저렇게까지라도 해서 철저히 준비하는 게 예배구나, 이런 식으로 인식을 시켜준다면 그게 곧 예배의 가치를 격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홉니와 비느하스 가졌던 습관, 버릇, 루틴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아들들이 제사와 제물을 멸시했던 모습은 이 단지 하루아침에 형성된 게 절대 아니었죠. 오랜 시간 동안 반복된 과정이 있었고, 그러는 동안 무뎌지고 익숙해지는 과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덧붙여서 아비 엘리의 그걸 그냥 방조했던 오랜 시간도 분명히 얹혀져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제사를 보는 시각과 그 제사의 가치는 바로 이 시간, 이 과정들을 통해서 벌써 형성되고 결정이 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 드리기 전에 혹은 예배 드리는 중에 여러분 나름대로의 어떤 좋은 습관, 좋은 루틴, 이것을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그게 그날 드리는 여러분 예배의 가치를 결정짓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기도 모임에 관심이 없던 분들이라면요, 예배를 위한 기도 모임에 참석하셔서 거룩한 루틴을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항상 뭐 시끌벅적하지 않습니까? 여기저기 바쁘고 여기저기 뭐 분주하고 또 여기저기 또 이렇게 뭐 재밌는 얘기 나누고 하하호호 하고 있을 때 그분들은 거기서 예배드리고 섬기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대신해서 기도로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날 예배는, 그날 여러분들의 예배는 여러분들이 인지하든 못하든 간에 그분들의 기도로 여러분들의 그 모든 예배 드리는 거, 교제하는 거, 주일날 이루어지는 모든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그분들의 기도 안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바로 먼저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있는 중이란 것이겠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드려지는 예배와 그런 과정 없이, 그런 버릇과 습관과 루틴 없이 드려지는 예배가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개인적으로 바라기는요, 어, 우리 교회가 예배 전에는요, 성도들이 이방 저방에서 조용히 칼을 갈고 있는, 조용히 칼을 갈고 있는 그런 모습들, 다시 말해서 예배 전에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그런 교회를 한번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가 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날 예배를 위해서 조용히 기도하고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있는 그 거룩한 습관, 버릇, 루틴들이 여러 각 방들에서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끌벅적하고 그냥 하하호하다 갑자기 예배로 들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충분히 준비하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이 사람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려고 할 때 하나님 쟤들 데리고 오지 말라 그러지 않습니까? 왜요? 거룩한 하나님을 보고 있다 죽을까 봐. 그 사람들 전부 무서워가지고 모세한테 하나님 앞에 나가지 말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충분한 준비 없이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성가대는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이미 칼을 갈고 있습니다. 교육부 섬기는 교사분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날 친교 준비하는 음식 만드는 분들은 반드시 일부 예배를 드리시고 그래서 칼을 미리 가시고 또 부엌에 가서 칼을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주님의 얼굴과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간절함이 있는 루틴과 습관을 여러분 세워가게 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홉니와 비느하스의 루틴, 혹은 스스로 제사와 제물의 가치를 격하시켰던 그 습관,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듯 또 하나님 앞에서 섬기듯 사무엘을 교육시켰던 한나의 그 루틴을 여러분 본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살펴본 그 두 가지인데요. 먼저 자녀와 우리 교회 아이들에게 부모로서 또 장년으로서 신앙의 본이 되는 부모, 어른분들이 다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교회에서 가정에서 늘 언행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름대로의 거룩한 습관과 거룩한 루틴을 만들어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의 가치를 여러분 스스로 격상시키시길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가정과 교회로 날마다 세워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